메르스 사태가 진정되고 있지만 지역 경기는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자치단체들이 관광지 입장료를 할인하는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광양항 배후부지가 재구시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배후단지에 화물 창출형 기업이 잇따라 유치되면서 신규 물동량 증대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여수 세계박람회의 기억과 감동을 그 현장에서 다시 한번 느끼는 페스티벌이 펼쳐집니다. 오는 이십오일부터 펼쳐지는 이번 행사에는 오만여 명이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번기 여성 농업인의 영농 부담을 줄여주는 마을 공동급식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인건비와 부식비 일부를 지원하는 마을 공동급식이 해마다 이백 개 이상씩 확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메르스가 진정되고 있지만 지역 경기는 여전히 침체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심 끝에 자치단체들이 미뤘던 문화체육 행사를 재개하고 주요 관광지 입장료도 반값 할인에 나섰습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순천만 정원 매표소. 관광객들로 붐빌 시간이지만 한산하기만 합니다. 푸른 잔디와 여름꽃이 어우러진 정원은 오히려 한적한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메르스도 조금 저 진정도 되고 그래서 가족끼리 왔습니다.
재래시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메르스가 주춤해졌지만 상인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는 여전히 어렵기만 합니다. 그만큼 매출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경기가 말도 못하지 안 좋기로. 사람이 아예 안 나오니까 장사가 반절로 떨어져 버려요.
순천시가 메르스 영향을 분석한 결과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이용객은 삼십 퍼센트, 관광객은 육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단체 방문이나 숙박이 취소된 관광객도 삼천팔백 명이나 됐습니다. 이 같은 경기 침체에 순천시는 오는 이십육 일부터 한 달간 주요 관광지 입장료를 반값으로 할인하고 재래시장 상품권을 구매해 이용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메르스로 취소 연기됐던 문화공연과 체육행사도 다시 추진됩니다.
그동안에 계획돼 있던 아고라 순천이나 체육행사들이 다 취소되거나 연기됐었습니다. 이제 이 주부터 예정 계획대로 좀 추진해서 분위기를 좀 반전해보고자 합니다.
추가 경정예산 팔백오십억 원 가운데 실질적으로 서민경제와 직결되는 예산도 칠, 팔월에 집중적으로 집행됩니다. 메르스발 경기 침체, 자치단체마다 지역경제 살리기가 시급한 현안이 되고 있습니다. MBC News 박민주입니다.
메르스 여파에도 광양 지역 도서관 이용자는 증가했습니다. 광양시는 메르스에 대한 불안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도 광양시립중앙도서관을 이용하는 시민이 유월 한 달 하루 평균 이용자 수 육백삼십여 명을 기록해 지난 오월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시는 독서 마라톤 등 범시민 독서 캠페인 추진에 따른 시민 독서량 증대에 따른 결과로 파악된다며 메르스가 진정되는 대로 다양한 독서진흥 프로그램을 운영해 도서관 이용률을 더 높일 계획입니다. 여수세계박람회에 대한 기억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재미를 던져줄 리마인드 엑스포 페스티벌이 엑스포장에서 열립니다. 여수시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오는 팔월 구일까지 박람회장 디지털 갤러리와 엑스포 광장 일대에서 이천십이 추억의 사진 공모와 전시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 이십오일에는 엑스포의 개최 의미를 되새기며 관객과 소통하는 토크 콘서트를 마련하고 팔월 구일까지 매주 주말에는 다양한 거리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여수시는 이번 행사가 엑스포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으로 보고 오만여 명이 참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광양항 배후 부지에서 창출되고 있는 물동량이 당초 기대치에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요. 항만공사와 광양시가 최근 화물 창출형 기업을 잇따라 유치하면서 신규 물동량 증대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양항 컨테이너부두 뒤편에 조성된 삼백오십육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배후부지. 지난 이천삼 년 처음 착공돼 십여 년에 걸쳐 조성된 동측과 서측 배후부지에는 현재 모두 서른두 개 기업이 입주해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곳 입주 기업에서 한 해 창출되는 컨테이너 화물은 십팔만 이천 티유. 배후부지 첫 조성 당시 물동량 백만 티유를 기대했던 것에 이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초라한 실적입니다. 항만공사는 입주율 삼십 퍼센트에 그치고 있는 서측 배후부지에 화물 창출형 기업의 유치를 위해 적극적인 타겟 마케팅을 벌여오고 있다며 올해 안에 성과를 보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화된 물류기업, 해외 지사도 있는 그런 기업체와도 좀 접촉을 하고 있어서 아마 금년 하반기 내에는 저희들 서측 배후단지 기업 유치할 땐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광양시도 배후부지 입주 의사를 보인 다섯 개 기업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면서 배후부지 활성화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 기업들이 다 입주를 하고 나면은 약 사백육십 명 정도 고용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그다음에 물동량은 약 한 육만 티유, 그리고 투자 유치 효과는 한 이백칠십억 정도 그대로 그 정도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광양시와 항만공사는 오는 이천이십 년이면 광양항 배후부지에서만 칠십만 티유의 컨테이너 물동량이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양항 배후부지가 물류 창출형 기업 유치를 통해 컨테이너 로컬 화물 창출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News 김주희입니다.
여수시가 농민들의 가장 큰 전국 행사인 농업경영인 전국대회 유치에 나섰습니다. 여수시 농업기술센터는 최근 제십오 회 한국농업경영인 전국대회가 내년 팔월 여수에서 열릴 수 있도록 유치 신청서를 냈다며 일 차 심사에서 광양시를 제치고 여수가 전남 후보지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최종 개최지는 다음 달 일 일 경합지인 구미시와 심사단 현장 실사를 거쳐 결정될 예정입니다. 농업경영인 전국대회는 전국 농업경영인들과 관계자 등 삼만여 명이 참여하는 농업인들의 가장 큰 행사로 이 년마다 자치단체를 돌며 열리고 있습니다. 농번기 여성 농업인들의 영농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도내 마을 공동급식 대상이 크게 확대됩니다. 전라남도는 마을 공동급식 대상을 매년 이백오십삼 개씩 확대해 오는 이천십팔 년에는 천이백육십오 개 마을에서 공동급식을 실시하고 인건비 백만 원과 부식비 백만 원 등 이백만 원씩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마을급식에 해마다 십억 원 이상의 지방비가 들어간다며 내년부터는 총사업비 가운데 오십 퍼센트를 국비로 지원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새정치연합 혁신위원회가 선출직 공직자 평가제 도입을 골자로 하는 일 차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김상곤 혁신위원장은 오늘 광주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 구성과 당 지지도와 선출직 공직자의 지지도 등을 고려한 교체지수 적용, 부패 연루자 당직 박탈 등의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혁신위는 광주 등 호남에서 문재인 대표의 리더십과 우리 당 정치인의 기득권적 행태를 우리 당에 대한 호남의 심각한 민심 위반, 그 원인으로 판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월 광양의 일부 애호박 농가에서 불량 모종이 공급됐다는 주장이 제기된 가운데 오늘 피해 농민들이 서울 엔에이치농협 앞에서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해당 모종을 공급한 육묘장과 육묘장에 종자를 판매한 엔에이치가 모여 삼자 합의를 추진했지만 무산됐다며 양쪽을 모두 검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엑스포장 내 비고쇼가 임시 휴관합니다. 여수세계박람회재단은 장마와 태풍시설 점검으로 인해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이어 다음 달 육일부터 구일까지 휴관한다고 밝혔습니다. 박람회재단 측은 그러나 금, 토, 일 주말과 휴일은 특별히 많은 비와 태풍이 아니라면 휴관 없이 비고쇼를 계속 진행할 계획입니다. 순천 현대여성아동병원이 이천십오 신생아 집중치료지역센터 보건복지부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칠억 오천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전남 동부권의 신생아 집중치료지역센터가 선정됨에 따라 전남에서 발생하는 이 점 오 킬로그램 미만의 미숙아와 심장 이상 등 선천성 질환을 앓고 있는 고위험 신생아에 대해 집중 치료할 수 있는 신생아용 중환자실이 설치 운영됩니다.
해양수산부는 전국 스물네 개 컨테이너 터미널을 출입하는 화물차와 운전사에게 알에프아이디 무선 전파 인식 칩이 내장된 통합 항만 출입증을 발급하며 광양항의 발급을 위한 출장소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에 따라 지방해양수산청과 항만공사로 나뉜 현행 출입증 관리체계가 일원화되고 기존 바코드 방식보다 게이트 정차 시간이 크게 줄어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전국 이백삼십구 개 지역 자활센터를 대상으로 지난해 성과를 평가한 결과 여수는 상위 십 퍼센트 이내에 들어 최우수기관에, 순천과 광양은 상위 삼십 퍼센트 이내에 들어 우수기관에 각각 선정됐습니다. 지역 자활센터는 근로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에게 집중적, 체계적인 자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급자와 차상위층의 자활을 촉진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고흥군이 제정한 송수권 시문학상이 올해 첫 주인공을 선정합니다. 오는 구월 말까지 실시하는 송수권 시문학상 작품의 공모 대상은 기성 시인 부문은 시집 한 권, 신인 부문은 시 열 편으로 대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삼천만 원이 수여됩니다. 고흥 출신의 송수권 시인은 천구백칠십오 년 문학사상 신인상에 당선돼 등단했으며 영랑시 문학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이 광양만권 굴 채묘의 적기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은 지난달부터 광양만 북서부 초남 황방지선에 대한 해양 환경과 굴유생 출현량을 분석한 결과 동지선에 대한 제일 차 채묘 적기는 오늘부터 일주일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채묘는 굴의 어린 포자를 패각에 붙이는 작업으로 여수 지역의 굴 양식은 구백삼십팔 헥타르의 어장에서 해마다 사만 톤을 생산해 사백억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메르스 확산을 막기 위해 운행 택시에 대한 방역 소독을 실시합니다. 여수시는 오는 이십육 일까지 전남 개인택시 운송조합 여수시 지부에서 시 전역을 운행하는 개인택시 팔백십일 대에 대한 방역 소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는 택시 외에도 시내버스와 여객선 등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다른 대중교통회사에도 살균 소독제를 배부하고 메르스 감염 예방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